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현대 아반떼가 새로 나왔습니다. 2년 만에 부분 변경, 앞과 뒤를 바꾼 부분 변경 모델로 새로 나타났는데, 부분 변경 모델이 기존에 비해서 조금 길이가 늘어났어요. 6cm나 늘어났는데 아마 앞에서 한 3, 4cm 정도, 뒤에서 또 한 2, 3cm 정도, 요 정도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앞과 뒤에 디자인을 바꾸면서 조금 더 슬림해지고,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튀어나온 그런 느낌인데, 이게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 보이진 않지만 요런 거 있잖아요. 여기 이제 밑에 안전을 위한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 맞추기 위한 요런 것들이 조금 더 튀어나오면서 아마 제원이 4710, 4.7m가 넘는 준중형 세단이 됐습니다. 가장 크게 바뀐 거는 앞모습이에요. 앞모습이 상당히 슬림해졌죠. 이렇게 좀 앞에 납작해지면서 되게 넓어지고, 그래서 차가 전폭이 더 넓어지지 않았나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차가 넓어졌습니다. 예, 아주 낮고, 예전에는 헤드램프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갔었죠. 이렇게 헤드램프였는데 요 정도가 내려갔습니다. 헤드램프가 내려가고 앞으로 좀 더 튀어나오고, 또 헤드램프를 그냥 넣은 게 아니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V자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입체적으로 했기 때문에 헤드램프가 실제 사이즈보다도 더 얇아 보이죠. 이렇게 접어놨기 때문에. 그리고 안에 이제 LED 타입 헤드램프를 넣어서 요즘 차 느낌, 아주 슬림하고 아주 인텔리전트한 그런 느낌을 딱 줬는데, 여기를 검은색으로 이렇게 감싸서 라디에이터 그릴이랑 이렇게 쫙 연결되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이어지면서 차가 이렇게 넓어 보이는 거죠. 그리고 이쪽 코너에 이렇게 바람이 슉 들어가서 이 바퀴 쪽에 와류를 해소시켜주는, 이런 것들도 좀 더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여러 가지 공기역학적인 성능을 좀 더 높여주는 그런 노력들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한 가지 좀 뜻밖인 거는 이렇게 주간주행등이 이렇게 연결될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크롬 도금이고요. 양쪽 끝에만 주간주행등이고 가운데는 그냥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냥 크롬 도금이에요. 띠리릭 띠리릭. 오늘 나온 거는 아반떼 기본 모델만 나왔습니다. N라인도 안 나오고 아반떼 N도 안 나왔어요. 아마 아반떼 N이나 아반떼 N라인은 올해 중반 정도에 투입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얼굴로만 나왔고요. 요 얼굴로 1.6L 기본 모델이랑 하이브리드, 그리고 LPI 모델까지도 기본형 요 얼굴로 팔립니다. 2년 전에 아반떼 신형 처음 나왔을 때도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호평을 받았었잖아요. 저도 디자인적으로 더할 나위 없이 디자인 잘했다라고 평가를 했는데, 어떻게 더 멋있게 페이스리프트를 할지 궁금했는데, 기존보다 더 멋있다 안 멋있다를 떠나서 기존보다 좀 더 요즘 차 느낌이 나게 좀 더 슬림하게 그냥 진화한 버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디자인 퀄리티나 뭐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아요. 아반떼가 이런 삼각형으로 쭉쭉 잘라지는 이 예각들을 많이 쓰죠. 이렇게 예리하게 딱 떨어지는 요런 예각들을 많이 쓰니까 요런 데 이제 요런 구멍 같은 것들이 이렇게 좀 보이는 게, 요런 거를 잘 처리하지 않으면은 차가 좀 엉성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예각으로 떨어지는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 예각의 끝부분까지도 자연스럽게 잘 처리를 했어요. 다른 회사들은 보통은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예각으로 안 떨어뜨리고 요렇게 하다가 요렇게 올리죠, 보통. 요렇게 올려서 이렇게 모서리는 너무 예리하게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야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냥 자신 있게 쭉 뽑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잘 처리를 했어요. 그리고 옆모습은 뭐 바뀐 거 없어요. 옆모습은 바뀐 게 없으면 휠 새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가니쉬, 이 C필러에 있는 가니쉬만 뭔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들어간, 요 정도만 바뀌었지 패널 자체가 뭐 새로 디자인을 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옆에 캐릭터 라인이 이렇게 삼각형 무늬로 딱딱 잘라진 거, 요런 것들은 정말 준중형급의 대중 브랜드에서 대량 생산 막 하는데 이렇게 철판 성형을 이렇게 했다는 거는 조금 놀라운 거죠. 여러분들 종이로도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딱 갈라지게 Y자로 갈라지게 한번 접어보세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종이로 접으면은요, 여기는 볼록한 면, 여기는 볼록한 면 나오면 여기는 오목한 면으로 나와요. 여기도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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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개를 다 볼록으로 하려면은 그냥 종이로 해도 잘 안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다 볼록, 볼록, 볼록으로 하면서도 요 꼭지점까지도 명확하게 다 찾아낸 게, 요런 것들이 철판 성형 기술이 거의 최고 수준이다라고 전 세계 디자이너들이 다 야, 어떻게 철판을 이렇게 만들었지 하는 것들이 요런 디테일들이에요. 뒷모습은 뭐 요 위에는 바뀐 게 없고요. 요 범퍼만 새로 디자인을 하면서 사이즈가 조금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보다 6cm가 더 늘어나게 된 겁니다. 앞에서 조금 늘어나고 뒤에서도 조금 늘어나고, 뒤에 테일 램프나 뭐 트렁크나 이런 것들은요 그대로 가고요. 요 밑에 범퍼 쪽을 좀 더 강해 보이게 그냥 디자인을 한 거예요. 좀 더 각지게, 좀 더 예리하게 쫙쫙 자르고 이런 가니쉬라든가 이런 것들을 더해서 좀 더 날카로워 보이고 뭐 이래 보이게 이렇게 디자인을 한 것이지 커다란 변화가 있거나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실내를 들어가면서 트렁크부터 보시면은 트렁크나 뭐 이런 거는 뭐 변화한 건 없어요. 여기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는데 이제 우리나라에는 스페어 타이어 보통 안 넣고 이제 펑크 수리 키트를 넣죠. 트렁크 전체를 울림통으로 써서 웅장하게 소리를 퍼뜨려 주는 그런 서브우퍼가 위쪽에 이렇게 딱 붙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요거를 당기면은 시트를 앞으로 이렇게 접을 수도 있는 기능도 들어있죠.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 시트를 이렇게 접어서 긴 짐 같은 것도 실을 수 있는 이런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도 뭐 딱히 뭐 바뀐 거는 없는데, 기존이랑 가장 큰 변화는 빌트인 캠이 아반떼에도 이제 들어갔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아반떼에는 빌트인 캠은 없었습니다. 근데 빌트인 캠이 이번에 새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들어간 컬러, 세이지 그린이라는 컬러, 약간 녹색빛이 도는 회색, 이걸로 들어갔고, 이번에 시트 디자인이 아주 소폭 바뀌었는데 여기 옆구리를 잡아주는 요 bolster가 아반떼라는 레터링이 들어간 요게 이제 추가가 된 게 살짝 살짝 이렇게 바꾼 거죠. 나머지는 그냥 요 시트 이 스킨도 거의 비슷한 걸 썼습니다. 기어 노브도 그냥 드드득 드드득 방식의 기어 노브가 그냥 들어가 있고요. 컵 홀더, 이거는 제가 2년 전에 설명드릴 때도 이거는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든 것 같다. 이렇게 넣으면은 컵 홀더가 그냥 컵을 넣고 이렇게 180도 돌려서 넣으면은 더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큰 사이즈 컵까지도 이렇게 잘 넣을 수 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이런 거. 아반떼는 기존에 이런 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런 기능 없었던 것 같은데 이런 것까지도 다 들어갔습니다. 이게 디테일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게요. 방향지시등이나 뭐 이런 것까지는 여기 구현이 안 되네요. 나머지는 실내에서 바뀐 게 따로 없어요. 여기서 그대로 뒤로 가볼게요. 원래 아반떼가 휠베이스가 2720으로 이 세그먼트에서 휠베이스가 좀 넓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실내 공간이나 이런 것들은 준중형급 세단 중에서는 꽤 넓은 편인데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앉아서, 너무 타이트한 것 같고 요 정도 타이트하게 앉아서 이렇게 운전을 하고 뒤로 그대로 가보면요. 준중형 세단인데 이 정도예요. 웬만한 중형 세단급 공간이 나오죠. 여기 주먹이 2개 반 들어가는 상당히 널찍한 공간인데 이제 슬림하게 이렇게 뒷부분을 쿠페 스타일로 하다 보니까 엉덩이를 꽉 넣어서 앉으면 머리가 약간 스치죠. 근데 이렇게까지 앉는 사람 별로 없죠. 근데 요 정도 앉을 텐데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팔걸이 있고요. 에어컨 송풍구 뒤에 있고 USB-C 타입 두 개가 이렇게 뒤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모델은 인스퍼레이션, 그러니까 가장 비싼 아반떼인데 뒷좌석까지도 가죽 소재는 상당히 좋은 가죽을 썼네요. 부분 변경된 신형 아반떼를 둘러봤는데 오늘은 현대모터스튜디오 서울에서 그냥 실차 둘러보는 거 정도로만 보여드릴게요. 조만간 차 빌려서 시승하면서 어떤 것들이 더 새로워졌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드려야 될 텐데 아마 powertrain이나 뭐 이런 하체나 이런 거에 대한 변화가 딱히 있지는 않아서 뭐 시승을 해도 그렇게 뭔가 다른 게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이 디자인을 그냥 업데이트한 수준이에요. 그냥 나온 지 2년 됐으니까 미국에서 경쟁 모델들도 얼굴을 바꿔가니까 우리도 얼굴 바꿔서 새로운 느낌 계속 이어갈게. 아반떼나 소나타나 이렇게 대중적으로 많이 파는 자동차는 이 신선함을 잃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신차 느낌, 새로 나온 느낌을 계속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모델 체인지를 1년 반, 2년, 뭐 2년 반 이렇게 자주 모델 체인지를 하는 겁니다. 오늘 잠깐 둘러본 아반떼 부분 변경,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모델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 일단 제가 어제 아반떼 N을 잠깐 봤습니다. 아반떼 N 신형. 이번에 하이라이트는 아반떼 N인 것 같아. 이거는 사실 그냥 업데이트고, 아반떼 N은 뭔가 딱 위장막차 딱, 말을 못하겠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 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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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